수요일 오늘의 종합뉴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 아침 뉴스입니다. 여야가 오늘 본회의를 열어 내년도 예산안을 처리하기로 합의했지만 협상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사상 초유의 야당 단독 예산안 처리를 공언하고 있어 오전 협상 여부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세상의 길은 처음엔 다 길이 아니었다며 사실상 비대위원장직을 수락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오늘 상임고문단 회의를 열고 한 장관을 비상대책위원장으로 추대하는 문제를 집중 논의합니다. 민주당 공천후보 심사에서 부적격 판정을 받은 인사들이 잇따라 결과에 불복하며 공개적으로 비난했습니다. 친명 검증, 반이재명계 숙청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민주당 검증위원회는 명시적인 규정에 의한 것이라며 친명이든 비명이든 부적격 검증엔 예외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여당이 경기도 김포시에 이어 구리시의 서울 편입도 본격적으로 추진하기 시작했습니다. 관련 법을 국회에 제출했는데 앞으로 하남시 등 다른 지역 편입도 적극 추진할 방침입니다. 주요 일곱 개 나라 외교장관들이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를 강력히 규탄한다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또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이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공식회의를 열었지만 이번에도 큰 성과는 없었습니다. 일본 검찰이 비자금 조성 의혹이 제기된 자민당 최대 파벌 아베파 사무실을 전격 압수수색했습니다. 기시다 총리가 아베파 소속 핵심 각료를 교체하고 사죄 뜻도 밝혔지만 내각 지지율은 십 퍼센트대까지 곤두박질치고 있습니다. 구글이 일억 명 넘는 미국 사람들에게 우리 돈으로 구천억 원을 물어주기로 합의했습니다. 앱 시장을 독점하면서 무리하게 수수료를 받았다는 점을 인정했습니다. 다만 구글이 우리나라에서도 태도를 바꿀지는 불확실합니다. 이스라엘군이 가자지구 북부 자발리아 지역을 완전히 장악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 대통령은 인질 석방을 위해 한 번 더 휴전할 준비가 됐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현대차가 러시아 진출 십삼 년 만에 철수를 결정했습니다. 공장 건설과 운용에만 일조 원가량이 들어갔는데요. 단돈 십오만 원에 공장을 넘긴다고 합니다. 현대차 공장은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직후 부품 조달이 끊기면서 지난해 삼월부터 사실상 가동을 멈췄습니다. 앞서 이천이십이 년 일본 닛산도 단 일 유로 천사백오십 원에 공장을 러시아 업체에 넘기고 철수한 바 있습니다. 이 년 전 해외에 파병된 해군 청해부대 문무대왕함에서 이백칠십여 명이 코로나십구에 집단 감염되는 초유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후 해군은 서둘러 환자 격리와 감염 방지를 위해 각 함정에 음압격실을 설치했는데요. 설치에 참여한 한 업체가 실적을 부풀려 공사를 낙찰받은 사실이 최근 확인됐습니다. 경복궁 담장을 스프레이로 낙서하고 도망간 십 대 남녀가 범행 사흘 만에 붙잡혔습니다. 이들은 돈을 주겠다는 지인의 제안을 받고 낙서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달 한 수능 시험장에서 종료벨이 일 분 삼십 초 일찍 울려 피해를 봤다며 수험생들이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학생 사십여 명이 일 인당 이천만 원씩 배상해달라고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마약 투약 의혹을 받아온 가수 지드래곤 마이너스 권지용 씨가 누명을 벗었습니다. 언론의 의혹이 보도된 지 오십오 일 만인데요. 당초 경찰은 유흥업소 실장 A씨의 진술을 토대로 권 씨를 수사했지만 간이시약 검사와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정밀감정에서 모두 마약류가 검출되지 않는 등 혐의점을 찾지 못했습니다. 비대면 진료가 확대된 첫 주말 동안 평소보다 십 배가량 이용자 수가 폭증했습니다. 의료계는 의료 취약지 거주자를 위한다는 취지가 훼손됐다고 주장했습니다. 플랫폼 업계는 최근 독감이 유행한 데다 추운 날씨로 외출을 꺼린 이용자들이 많았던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최상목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후보자가 주식 양도 소득세 대주주 요건 완화를 시사했습니다. 야당이 지적하는 과세 형평성 측면뿐만 아니라 자본시장의 특수성까지 고려해야 한다는 것으로 대주주 양도세 완화에 무게를 실은 것으로 풀이됩니다. 서울시가 다음 달 이십칠 일부터 월 육만 원대의 대중교통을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기후동행카드 시범사업을 시작합니다. 지하철과 버스, 마을버스, 공유자전거 따릉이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 아이오씨 선수위원 최종 후보 삼십이 인에 오른 골프 여제 박인비가 내년 파리 올림픽에서 어떻게 표심을 사로잡을지 청사진을 제시했는데요. 일단 스마일을 장착해 발로 뛰는 적극성으로 한국인 첫 여성 아이오씨 선수위원이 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오는 이십 일 공개될 이순신 장군 시리즈의 세 번째 이야기죠. 영화 노량 마이너스 죽음의 바다가 해외 관객들을 잇따라 만납니다. 배급사에 따르면 영화는 현지 시간 이십이 일 미국에서도 개봉하며 이날 로스앤젤레스 네 개 상영관을 시작으로 규모를 늘려갈 예정입니다. 내년부터는 부모 모두 육아휴직을 쓰면 첫 여섯 개월 동안 부부 합계 최대 삼천구백만 원까지 육아휴직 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미 육아휴직을 썼더라도 생후 열여덟 개월 이하 아이 부모는 한 명이라도 휴직 기간이 다섯 개월 이하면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이른바 아빠 육아휴직을 장려하기 위한 대책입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눈의 양만 봐도 충남 서해안과 호남 서부 지역에 많게는 이십 센티미터 이상의 폭설이 예상됩니다. 날은 더 추워지겠습니다. 내일은 서울 아침 기온 영하 십오 도, 체감온도는 무려 영하 이십일 도까지 곤두박질하겠고 전국적으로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주 후반까지 한파가 길게 이어지겠습니다.